하나님 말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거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부르심을 받은 이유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의로움에 대한 것이었고, 둘째 경건함을 위한 것이었고, 셋째는 믿음을 따르기 위함이라고 하였습니다. 오늘은 사랑을 따르기 위함이라고 부르심의 이유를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사랑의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사랑이 안 되는데 억지로 억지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사랑을 말하는 것이 지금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사랑입니다. 우리의 사랑은 한계가 있지 않아요? 우리의 사랑은 쉽지 않습니다. 부모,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도 이것 또한 이 세상에선 가장 큰 사랑이라 할 수 있겠는데 그 사랑도 쉽지가 않습니다. 한계가 있단 말이죠. 인간적인 사랑은 어느 순간 끝이 납니다. 우리는 하늘의 사랑으로 사랑을 해야 하는 것인데, 오늘 그 사랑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부르심, 하나님께서 성도를 부르신 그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내 자신을 먼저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인생이란 무엇입니까? 너무도 이기적인 존재입니다. 나는 원래 이기적인 사람이고 원래 그런 사람입니다. 내가 있고 남도 있는 것이고 나는 어쩔 수 없이 생존을 위해서 살아가야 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입니다. 그런 나에게 무슨 사랑이 있단 말입니까? 사랑을 한들 나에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사랑을 했던 것이지 내가 무슨 사랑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이기적이고 악한 내가 예수를 믿었습니다. 하늘의 빛을 맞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 사랑은 내가 세상에서 알던 사랑과 너무도 다른 사랑이었습니다. 세상에서 사랑은 주거니 받거니 하는 give me take와 같은 사랑이었습니다. 내가 한번 사랑을 주면 상대방도 나한테 사랑을 주고, 내가 상대방에게 사랑을 한번 받았으면 나도 그에게 사랑을 한번 해주는 그런 사랑이었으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나는 준 것 없는데 그분은 또 사랑하셨고, 나는 그분을 떠났는데 그분 나를 기다리셨고, 나는 그분께 돌아왔는데 언제 내가 그분의 마음을 아프게 했냐는 듯이 또 나를 따뜻하게 맞아주셨고, 그것이 무한히 반복되는데도 언제나 한자리에서 나를 지켜봐 주시고 또 크신 팔로 기다리신 그 사랑이었습니다. 그 사랑을 받고 또 받고 또 받으니 나도 사랑을 안 할 수도 안 할 수 없는 그런 사랑이 된 것이 바로 성도의 그 부르심의 사랑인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성도는 사랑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내 안에 종재기만한 그 사랑을 가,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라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내가 너에게 사랑을 부어줄 것이니 너는 그 사랑을 흘려보내라 하시면서 내 안에 사랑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 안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부르심인 것이지요. 우리는 아무런 대가 없이 아무런 대가 없이 사랑을 받았습니다. 사랑받을 자격이 없었는데 너무도 많은 사랑을 받았기에 우리는 그 사랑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호세아서에 보면 고멜이라는 여인이 나오고 호세아라는 선지자가 나옵니다. 고멜은 매우 질이 나쁜 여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호세아에게 너는 고멜을 찾아가서 그를 너의 아내로 데리고 와라 라고 합니다. 호세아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고멜을 데리고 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계속 밖으로 나가서 바람을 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세아는 또 데리고 와서 다시 아내로 맞이하고, 그 여인은 또 나가서 바람을 피고, 이 마음이 무너지는 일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게 내 마음이다. 내 백성은 내가 그렇게 사랑을 해주는데도 왜 계속 다른 것을 쳐다보는지 모르겠구나 하면서 그분의 억장 무너지는 마음을 성도에게 표현하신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입니다. 한 번도 그분의 사랑은 변함이 없었는데도 우리는 계속 변하여 그분의 마음에 못질을 하였지만 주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제 말씀하십니다. 이제 너가 내 마음을 조금이라도 알았다면 너도 나와 같이 사랑의 사람이 되어라. 내가 너를 기다려 주었던 것처럼 너도 기다려주는 사람이 되고, 내가 너로 인하여 아파했던 것처럼 너도 누군가를 위하여 아파하는 사람이 되며, 내가 너 때문에 계속 씨름했던 것처럼 너도 다른 이를 위하여 씨름해라. 이것이 너가 한 것이 아니라 내가 했음을 다른 이가 알게 하기 위함이라고 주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내 안에 사랑이 없다면, 내 안에 그 주님에 대한 사랑이 없다면 나와 주님의 관계를 생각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분의 사랑을 충분히 받았음에도 나는 여전히 잔인하고, 난 여전히 냉혈한이고, 난 여전히 사랑하기에 너무나 깝깝한 그런 마음만을 가지고 있다면, 나는 내 안에 있는 품 이만큼도 줄 의향이 없다면 그것은 내 문제가 아니라 나와 주님의 문제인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해 줬는데도 내가 그 사랑을 못 받고 있거나, 아니면 지금 어쩌면 두렵게도 주님과 나는 아직 시작도 안 해본 걸 수도 있습니다. 다시 자신의 거듭남을 생각해 봐야 하고 자신의 신앙을 돌다리 두들겨 보듯 흔들어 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주님과 온전한가? 내가 주님과 지금 바른 관계 속에 있는가? 바른 관계에 있는 사람은 틀림없이 사랑하게 돼 있습니다. 큰 사랑, 작은 사랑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사랑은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사랑이신데 주님께서 자신을 명칭하시기를 나는 사랑이라고 하셨는데 어찌 그분을 따라가는 그분의 제자이며 그분의 백성이며 그분의 자녀인 그의 백성이 사랑을 모르고 살 수 있단 말입니까? 우리가 죽으면 천국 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천국의 별명이 무엇인 줄 알합니까? 무엇인 줄 아십니까? 사랑의 아들의 나라입니다. 사랑의 아들의 나라입니다. 즉 천국은 사랑 덩어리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내가 사랑에 헌신되지 않으면 나는 천국에 간, 천국에 가도 아마 이방인같이 어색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성도의 공기와 같은 호흡입니다. 사랑은 이 땅에서 늘 마시는 물과 같이 어색하지 않은 것입니다.
고통스러워도 성도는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은 그 사랑이 내, 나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라 그분으로 말미암아 흘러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성도의 마땅한 거룩한 길이며 의무이며 삶인 것입니다. 사랑해야 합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이유는 사랑하라고 부르신 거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부분에 있어서 더 파고 들어갈 이유도 없습니다. 주님이 사랑이시니 나도 사랑이다. 이 단순 명료한 명제가 왜 우리에게 불편한 것입니까? 이해가 안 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주님이 사랑이시니 나는 그럼에도 사랑해야 하고 불편해도 사랑해야 하고 마음이 아파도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의 다른 이름이 무엇일까요? 사랑하면 좀 어중간하지 않습니까? 사랑의 다른 이름은 기다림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제일 처음 나오는 사랑에 대한 정의지요. 다른 거 아닙니다. 사랑은 다시 기다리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도 다시 기다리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지금까지 기다리셨던 것처럼 나도 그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랑의 사람으로 부름을 받은 우리는 사랑을 끝까지 놓지 말고 사랑 안에서 호흡하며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주의 존귀한 백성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랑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주님의 기쁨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한 몸 되게 하시고 우리 주님과 한 마음 돼서 주님 사랑이시니 나도 사랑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한날도 주 예수께 붙들린 삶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